자, 우리 어 백십일 쪽에 아 백십삼 쪽에 문제 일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문제 일 번은 음, 문제 일 번 일 번에 일 번 볼까? 어, 일 번에 어, 일 번은 음, 일단 마이너스 이, 일을 지나고 기울기 m이 마이너스 이인 직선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어, 위에 있는 공식에 그대로 넣는 넣어서 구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y 마이너스 일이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에 앞에 마이너스 이를 해주면 되겠다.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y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 얘는 플러스 이인데 어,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뭐가 돼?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얘는 계산을 해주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. 어, 쉽게 할 수 있겠죠? 음. 그래서 저 공식을 여러분들이 잘 어, 이해를 하고 외우고 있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삼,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영인 직선, m이 영인 직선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어, 기울기가 영이라고 해서 어, 뭐 겁먹을 필요 없어요. 그대로 넣으면 된다. 그래서 한 점을 지난다 했으니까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삼에서 괄호해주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영이니까 영 곱하기로 가면 결국에는 얘가 전체가 영이 될 거니까 이항을 해서 뭐가 나와요? Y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다. 음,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. 음. 자, 이 번 바로 볼게요. 이 번은 어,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음, 그래서 일단 볼까? 우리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이 번에 일 번 같은 경우는, 아이고, 일 번 같은 경우는 두 점을 어떻게 줬어? 마이너스 이, 일과 그 다음에 사, 사. 어, 여기서 쌤도, 쌤이 전에도 얘기했지만, 음, 이 두 점을 줬을 때, 두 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어떤 점을 어, 잡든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어, 선생님은 음, 일단 얘를 기준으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그래서 보면은 일단 사, 사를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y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우변은 예, 는 해주고 우변은 x 마이너스 사가 될 거야. 괄호해주고 그 다음에 기울기를 x 증가량 분의 음, y 증가량으로 구하면 되니까 어, 여기에서 이렇게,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를 뺄게요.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 빼기 사 될 거고 일 빼기 사가 되겠다. 어, 구할 수 있겠죠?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얘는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육이 될 거니까 계산을 해주면 얘는 어떻게 돼? 다시 y 마이너스 사에 얘는 이분의 일이 될 거고 x 빼기 사가 되겠다. 그래서 계속해서 계산을 해주면 얘 이항을 할 거다, 그지? 그래서 쟤를 풀어주면 분배 법칙으로 얘는 음, 마이너스 이, 아이고 잠시만, 얘는 또 이렇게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넘어가면 플러스 사가 된다. 그래서 얘 두 개를 하면 이가 되겠다, 그지? 이. 그래서 답이 뭐가 돼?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가 된다. 할 수 있겠지? 음. 자, 음, 그 다음에 이 번에 이 번을 보면은 음, 이 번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일, 칠이 돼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앞에 거를 어, 기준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얘 같은 경우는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고 는 해주고 우변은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, 그지? 그 다음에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할 거니까 어떤 걸 빼도 상관없어. 그래서 이렇게 뺄 건데 x 증가량이 마이너스 일에서 빼기 마이너스 일이야. 그럼 요 위에는 쓸 필요도 없다, 그지? 왜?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얘는 모순이 나옵니다. 그쵸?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x 성분이 마이너스 일로 같아. 그러니까 두 개가 같으니까 얘는 답이 뭐가 돼? 아, 이 두 점은, 두 점을 지난 직선은 x값이 마이너스 일이네요. 라고 해서 답이 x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. 이해가 되죠? 뒤에 이 다른 두 점은 음, 뭐라고 할까? 다른 두 점은 어, 모든 y 값을 다 가질 수 있는 거죠. 그치? 어, 실제로 이렇게 그려보면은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될까? 어, 여기가 x, 아이고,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x 값이 적당히 얘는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칠이면 어떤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니까 요런 식의, 아이고 미안, 이렇게, 아이고 예쁘진 않지만 이렇게 y축과 y축과 평행한 직선이 되겠더라. 어, 이해가 되죠? 음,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문제 삼 번과 문제 사 번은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